안녕하세요. 오늘 필통 네, 옮기는 영상을 찍을 거예요. 카메라 감독님이 아이디어를 <laughs> 내주셨고요.
<laughs>
아까 후기 영상 찍을 때 필통 옮기려고 했는데 그때 너무 길게 나올 것 같아서 옮기지 않았어요. 방금 옮기다가 카메라 감독님이 아이디어를 내주셔서 다 찍는 거고요. 일단은 옮길게요. 먼저 이 메모지, 메모지를 밑에 깔아야죠.
보여주세요.
메모지, 얘는 다이소에서 두 개에 천 원 하는 메모지입니다. 예, 똥매예요.
싸네. <laughs>
이게 이렇게 뜯어지고요.
에?
버리고, 아, 다시 주실 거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큰 것부터 놓을게요. 지우개. 얼마 안 된 신입생 지우개고요.
아,
그 다음에 얘 넣고 형광펜 깔고 대충 넣으면 될 거예요. 저 원래 필통 관리를 잘 안 해서, 그리고 제 손에 들어온 필통은 멀쩡하게 살아남은 필통이 없어요.
잘 안 보여요. 응.
얘도 다이소에서 세 개에 천 원 하는 그 샤프이고요.
아, 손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얘는 화이트인데요. 집에 굴러다니는 거 넣었어요.
네.
아시죠? 어떻게 생겼는지. <laughs>
참 탐스럽네요.
그리고 이 샤프는 오빠 거 뺏어왔어요.
음, 패기가 아주 대단하시네.
그리고 얘는 어, 문구점에서 백, 천 원 주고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오백 원 주고 산 돼지 샤프. 신기하죠?
음, 제가 얘 몸뚱아리 발견했어요.
<laughs> 그리고 얘는 어, 음, 얘한테 꽂혀있던 지우개입니다.
교실에서. 살 때 그렇게 꽂혀 있었어요?
응. 가방에 있어. 어, 잠시만. 여기 있다. 어.
굳이 보여주시려고?
이거.
하나만 주세요.
가져요.
어!
이따 줄게.
돼지 주세요.
알겠어요. 지우개를 달라고?
아니, 돼지, 연필.
까지?
지우개도.
그래. 돼지 내가 아끼는 건데.
음, 토끼 줘.
그래, 토끼 가져.
아, 돼지가 좋은데?
커터칼. 세 개에 천 원, 아니, 네 개에 천 원 하는 커터칼, 다이소 커터칼이고요.
음. 세 개 아니에요?
네 개야.
네 개야?
빨간색, 파란색, 아니, 분홍색, 파, 분홍색, 하늘색, 이런 거.
아, 알았어요. <laughs> 계속해요.
연두색, 노란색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거 친구 거 훔쳐온 건데 얘는 아직 안 들어갈 거예요.
음.
안 들어가요, 얘가.
음, 나도 한번 훔친 적 있지.
그리고 얘는 두 개에 천 원 하는, 다이소에서 두 개에 천 원 하는 고체 형광펜.
야, 이거 너무 밝아서 이게 다, 아, 잘 이렇게 안 돼. 이렇게 돼야 돼. 어, 해.
응. 그리고 얘는 풀. 아빠가 가져온 건데 뭔지, 무슨 풀인지 모르겠어요.
여, 여기 보고 해.
그리고
읽어, 읽어봐요. 로고 스틱.
로고 스틱.
역시 나야.
나도 읽었었어.
<laughs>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두 개에 천 원 하는 스티치 볼펜인데 제가 여기 긁어버렸어요.
아, 그래요?
하나는 친구 줬고 괜히 준 것 같은 그런 후회감이 드네요.
음, 음, 네.
그리고 얘는 다이소에서 세 개에 천 원 하는
뭐예요?
네임펜입니다.
네임펜이야?
거의 다 다이소 거네. 네임펜.
다이소가 싸잖아.
응. 필기도구는 거의 다 다이소에서 사는 것 같아. 그리고 가장 필요한 채점할 때 쓸, 가끔씩 딴짓할 때 쓰는 그런 펜이에요.
부러지지 않나요?
안 부러져요. 되게 얇죠?
네. 네.
되게 얇네요. <clears throat> 얘는 샤프심 통인데 오빠 거 또 빼서 와야죠.
응.
그리고 나머지는 들어가지 않을 것들이에요.
왜 안 들어가요? 파란 색깔은 들어가죠?
얘?
네.
아, 얘 안 들어가요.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응. 얘는 얘도 잘 필요 안 쓰는데? 얘, 얘 쓰면 되니까 얘는 안 쓰니까 얘는 버리고.
근데 저 스케치 볼펜도 파랑인가요?
아니요. 검은, 검은색이고 얘 파란 색깔이 또 따로 있어요.
파란 색깔 쓰던가.
아니, 팔아. 다른 거. 내가, 내가 검은색 두 개 있는 거를 샀는데 빨간색, 파란색 있는 것도 있고 검은색, 파, 파, 파란색, 음, 나왔어.
응. 아, 응, 응, 응.
내가 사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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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나머지는 들어갈 필요가 없는 그런 것들. 연필은 안 깎으니까 안 써요.
어.
아, 아 성냥개비 얘는, 얘는 꼭 들어가야지.
성냥개비. 샤프예요.
샤프. 얘는 학교에서 마켓데이 할 때 구매한 거예요.
나도 샀지. 나 빨간색으로 샀어.
빨간색, 빨간색 사려고 그랬는데 애들이 막 집어가가지고 얘밖에 안 나왔어.
나 빨간색 샀어.
일단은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뭐 들어갈 필요가 없는 이 눈은 여기다 붙이려고요.
여기.
붙일까? 말까? 오십 번 넣어놓고 붙여?
아, 붙이면 이거 안 예뻐질 것 같아. 하지 마.
네, 안에다 붙일까?
안에다 붙여. 응, 거기다가.
여기는 <laughs> 써야지.
지켜보고 있다.
지켜보고 있다.
<laughs>
나중에 쓰라, 써야지. 이렇게. 히히.
네, 방금 제작했어요.
가위는 또 오늘 잃어버려갖고 진짜 가위는 놓고 다녀야지.
가위. 과학실 쌤이. 아.
가져가 버렸어.
아, 아.
네, 이렇게 필통 속 내용물 이식이었습니다.
그럼.
안녕.